네, 안녕하세요. 김 대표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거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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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네, 바로 아이패드 키보드 및 마우스 제품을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. 로지텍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의 이제 K380이라는 그 브랜드를 제가 가지고 왔고요. 제가 이거를 산 이유가 뭐냐면, 제가 이제 제 회사에서는 제가 노트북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노트북이 좀 성능이 괜찮은 거다 보니까 좀 무거워요. 그래서 그거를 휴대하기가 조금 어려울 때가 있는데, 아이패드는 제가 꼭 가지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가볍게 작업을 하거나 뭐 글을 쓸 일이 있을 때 패드로 뭔가 타자를 치니까 좀 불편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로지텍 괜찮다라는 평을 들어가지고 제가 한번 사봤고요. 그래서 뭐 교보문고라든지 뭐 영풍문고 가서 직접 한번 뭐 테스트도 해보고 그리고 사봤습니다. 이 키보드가 제가 39,900원 주고 샀고요. 그 다음에 이 마우스까지 추가해서 29,900원에서 합쳐서 69,800원을 주고 구매를 했고요. 일단 장점이 역시 로지텍에서 직접 판매하는 거다 보니까 AS가 이렇게 1년 무상으로 된다라는 거 굉장히 큰 장점이죠. 기기 같은 거 사용하다가 이제 고장이 날 수도 있는데 1년 동안 그래도 무상으로 AS를 할 수 있다라는 거. 색상이 이제 5가지 색상이 있었거든요. 그레이, 그리고 화이트, 뭐 핑크, 라벤더, 샌드 이런 색상이 있었는데 제가 산 색상은 짜잔, 약간 블랙 색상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 색상으로 네, 제가 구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마우스도 블랙, 화이트, 핑크, 라벤더, 샌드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마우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, 마우스도 이렇게 블랙 색상. 근데 사실 제가 이 키보드는 블랙이 없어가지고 그레이색으로 산 거거든요. 근데 그레이인데 굉장히 짙은 그레이색으로 블랙, 거의 블랙하고 비슷하죠. 색깔 차이 없죠. 둘 다 블랙으로 일단 제가 구매를 좀 했고요. 이 기기의 장점이 최대 동시에 3개의 기기까지, 최대 3개의 기기까지 호환이 가능하다고 해요. 그러니까 아이패드, 뭐 컴퓨터, 그 다음에 핸드폰 이렇게 동시에 연결을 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애플하고 갤럭시에도 모두 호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거를 앞에 있는 이 버튼 하나만으로도 블루투스 선정을 해서 바로바로 바꿔줄 수 있다고 해요. 노란색 버튼으로. 해서 굉장히 편하게 호환이 가능하고, 배터리도 24개월로 굉장히 수명이 길고, 처음에 구매를 하면 AAAA, AAA 건전지 두 개를 넣어서 이제 해준다고 합니다. 굉장히 슬림하고 콤팩트한 그런 디자인이죠. 보시면은 제 손 굵기하고도 보면 굉장히 얇아요. 굉장히 얇고, 그 다음에 얘의 장점이 뭐냐면 약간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보다 여기가 높죠. 이쪽이 좀 더 높죠. 그래서 쓸 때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조금 더 편안한 느낌? 그래서 제가 한번 요거를 직접 기기에다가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버튼을 아무거나 이제 눌러보래요. 진짜 이거를 3초 정도. 1, 2, 3 들어가면 지금 1번이 깜빡깜빡거리고 있죠. 블루투스 찾고 있는 것 같고, 아, 지금 여기 화면에 키보드하고 로지텍 패드가 떴어요. 타자를. 오! 정성진 바보! 오, 떠! 오! 와, 진짜 대박. 되게 너무 간편한데요, 여러분? 오, 진짜. 와, 나 어디서든 그냥 일할 수 있겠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기기도 한번 제가 연결해 볼게요. 2번을. 1번이 지금 아이패드니까 2번을 한번 또 3초 정도 꾹 누르고. 오! 정성진 바보! 돼요! 진짜 신기해. 와, 삶의 질이 올라가겠다, 이거. 물론 단점은 이거를 이제 또 따로 보관을 하고 다녀야 된다는 <laughs> 그런 단점이 생기긴 했는데, 그거를 충분히 상쇄시킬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삶의 질이 올라갈 것 같고, 그 한번 마우스도 지금 제가 연결을 했거든요. 오! 대박! 야, 너무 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. 와, 진짜 이거는 삶의 질이 저는 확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실제로 카페에서 제가 외부에서 작업을 많이 할 때도 있는데 굳이 노트북을 들고 가지 않아도 요새는 이제 여기 연결할 수 있는 외장하드 연결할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. 그럼 이것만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하면 되니까 너무나 편안하게 앞으로도 좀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, 여러분들께 로지텍 K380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.